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우디입니다. 오늘 영상은 태고 박무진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동쪽의 한대위를 잠깐 이야기했었는데요. 어, 저는 간망하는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제 생각과 다르게 요즘 불덱이 너무 많아서 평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. 그 동현을 따라 나오는 게 또 성냥인데 성냥도 다시 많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간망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동현이가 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가 있습니다. 뭐 태고 구성을 두 마리를 바로 제작을 할 수가 있지만 그래도 저는 아직도 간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아직 동현이가 일 점 오 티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 티어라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일단 무봉덱에 너무 취약한 것 같습니다. 일단 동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통 믿고 회피를 안 하잖아요. 회피를 안 하기 때문에 열애봉 같은 경우에 반격을 구십 퍼센트 확률로 했을 때 무조건 얘가 맞고, 그리고 모든 상태 이상 면역을 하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기절이 안 통하기 때문에 여래봉한테는 제약이 아닐까. 여래봉한테는 안 되죠, 한대비가. 그래서 저는 일 점 오 티어라 생각하고 안 만들기로 했습니다. 솔직히 태고 구성이 있으면 무조건 쓸 수가 있는데 약간 시간과 노력이 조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그 노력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어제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참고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제 박무진 스펙은 일단 다찌 위주로 했고 이백십일입니다. 다찌 위주로 했기 때문에 다찌 무진입니다. 그럼 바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 태고 한대위가 나왔을 때 구성을 세 마리나 바로 만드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분 아이디를 제가 뭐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아이디는 빼고 영상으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박무진 하나로 한번 공격을 해봤습니다. 일단 면역이라서 기절 안되고, 그리고 다치라서 이렇게 맞지도 않고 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반격이 잘 안되더라고요. 구십 퍼센트 확률 맞는지 의심스럽습니다.
자신감을 가져. 자신감을 가져. 자신감을 가져. 힘은 오직 한 곳에 집중한다.
각성기가 날라와도 안 맞으면 되죠. 안 맞으면.
힘은 오직 한 곳에 집중한다. 이 주먹에 모든 걸 담겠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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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감을 가져. 자신감을 가져. 자신감을 가져. 이 주먹에 모든 걸 담겠어. 이 주먹에 모든 걸 담겠어. 이 주먹에 모든 걸 담겠어.
자, 이렇게 해서 성냥도 가고 이제 결과가 거의 보이기 시작하네요.
모든 걸 담겠어. 이 주먹에 모든 걸 담겠어. 힘은 오직 한 곳에 집중한다.
오직 한 곳에 집중하라. 힘은 오직 한 곳에 집중하라.
방금은 반격을 못했는데 이제 가니까 반격을 조금 잘 하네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끝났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 점 오 티어라 생각하고 조금 더 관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솔직히 이십오 퍼센트로는 주작하기가 너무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확실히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동현 같은 경우에는. 어 제가 여유가 되면은 동현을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